원그래프로 나타내어 볼까요? 차시입니다. 다음 차시 이어서 바로 하겠습니다. 1번에서 3번까지 학교의 지연이네 학교의 학년별 학생 수를 나타낸 표입니다. 이 표를 가지고 백분율을 구하고 원에다가 나타내는 거죠. 그게 원그래프, 비율 그래프입니다. 1번 전체 학생 수에 대한 학년별 학생 수의 백분율, 뭐뭐에 대한, 전체에 대한 학년별 학생 수, 그러면은 전체분의 학년이 되겠죠. 그랬을 때 전체 명수는 600명이기 때문에 이제 5학년과 6학년만 구하면 될 것이고요. 저번에 이야기했던 대로 사실 120명인데 1학년이 60명이에요. 4학년도 4학년의 2배이기 때문에 비율 마찬가지로 곱하기 2를 한 20%가 나올 거예요. 얘는 사실 3 곱하기 3을 한 30%가 나올 것이고요. 그런데 뭐 이런 편법을 사용하지 않고 실제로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600분의 120 곱하기 100이네요. 그러면 약분 600과 100을 6분의 120이 되고요. 6으로 또 약분을 하시면요. 20이 돼서 5학년 20 나옵니다. 그대로 나오지요. 6학년 마찬가지로 약분을 하시고 6과 180을 약분을 하면 6학년은 30%가 나옵니다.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대로요. 백분율 각각 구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전체 백분율이 100이 맞는지를 더해서 봐야겠지요. 보면은 15 더하기 15는 30, 40, 50, 60, 70, 100까지 나오네요. 백분율은 100%가 나오면은 정답인 거지요. 그랬을 때 원그래프로 나타내면 됩니다. 백분율이 지금 10, 15, 15, 10, 20, 30이지요. 그러면 이제 백분율 100% 맞는 걸 보았으니까 선부터 그려볼게요. 선이 조금 삐뚤삐뚤할 수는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봤을 때 학년별 학생 수 이게 지금 원으로 둘러져 있는데요. 0에서 25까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돌이켜서 생각해 보시면요. 한 칸에 몇 퍼센트일까요? 한 칸에 5%일 거예요. 50, 15, 20 이렇게 갔을 테니까요. 그러면은 한 칸에 5라는 거를 염두에 두고 <clears throat> 이제 선을 그으면 될 겁니다. 처음에 있는 1학년이 10%, 그러면은 이렇게 10%가 될 것이고요. 이 10% 이후에 2학년이 15%니까 2학년이 이렇게, 그 다음에 3학년도 15%니까 3칸만큼 가야겠지요. 조금 삐뚤어졌네요.
그 다음에 4학년은 10%니까 두 칸만큼 가면 되고요. 네, 5학년 20%, 20%는 몇 칸? 4칸. 나머지 6학년이 6칸 맞는지 확인하시고 맞으니까 우리는 넘어갑니다. 그럼 이제 이 빈칸에다가 1, 2, 3, 4, 5, 6학년을 적어주시고요. 2학년 나머지 숫자만 아니에요. 그냥 다 할게요. 여러분은 자로 쓰면은 자로 그으면은 더 정확할 겁니다. 5학년, 6학년. 그래서 두 칸이니까 10% 이렇게 마지막에 다 적어주면은 되는 거예요. 3학년도 15%, 4학년 10%, 5학년 20%, 6학년 30%까지 하면은 완성이 됩니다. 3번 백분율과 학생수 사이의 관계래요. 백분율은 지금 100이고요. 지금 여기죠, 여기. 백분율은 100이고 학생수는 600입니다. 아, 그러면은 숫자를 단순히 비교를 하자면은 이렇게 알 수가 있겠네요. 백분율에 얘가 지금 100이고요. 얘가 600명이니까 백분율에 곱하기 6은 학생 수이구나. 반대로 생각하면요. 학생 수는 학생 수를 6으로 나누면 백분율이 나오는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백분율과 학생 수 사이, 100과 600 사이의 관계인 거네요. 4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혜경이가 쓴 일기이고요. 4번 보면 일정별 희망학생 수의 백분율을 표로 나타내래요. 일정별 희망학생 당일, 지금 그러면은 이거 쓰고 지울게요. 일정은 당일 10%, 10%, 1박 2일 35%, 35%, 2박 3일 55%, 55%. 더하면 어떻습니까? 35 더하기 55가 90이에요. 더하면 100이 나오지요. 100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4번은 이렇게. 5번 볼게요. 장소별 희망학생 수의 백분율이래요. 장소별입니다. 이번엔 희망학생 수의 백분율. 경상도 35%, 서울 25%, 제주 15%, 경기도 10, 전라도, 충청도, 강원도를 합쳐서 지금 15로 기타로 했네요. 여기는. 그랬을 때 다 더하면요. 얘네 둘 더하면 60, 75, 85, 100이 나옵니다. 정확하게 풀어 놓았네요. 그러면은 이제 이 친구들 표를 보고요. 아래에 백분율을 그래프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검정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당일이 10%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기 전에 그 표를 봐야 되는데 25%까지가 5칸이에요. 한 칸당 5%구나. 나누면 나오지요. 그러면은 10, 35, 55니까 10% 두 칸을 먼저 합니다. 그 다음에 35% 7칸이죠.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 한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만큼이 지금 35%가 됩니다. 그러면은 따라서 그리면 되겠죠. 방금 어디였죠? 여기. 좀 삐뚤삐뚤하네요. 다시. 그래서 여기가 35, 나머지가 55입니다. 그러면은 당일 1박 2일, 당일. 얘가 10%고요. 1박 2일, 1박 2일이 뭐예요? 예능 프로 말고. 하루 자고 둘째 날에 돌아오는 걸 1박 2일이라고 하죠. 2박 3일은 그러면 이틀 자고 3일째에 돌아오는 거예요. 이렇게. 장소별 희망 학생 수는 바로 위에 있네요. 경상도가 35%, 그러면은 7칸입니다. 그럼 지금 보면 여기가 25니까 30, 35 여기가 되겠네요. 이렇게. 그러면 저기에 그으면 되겠습니다. 계속 삐뚤삐뚤해요. 다시 조심히. 안 조심히. 자, 그 다음에 서울 5칸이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이렇게. 제주도 15면은 3칸, 경기도 2칸, 기타 3칸, 15%. 마지막으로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경상도 몇 퍼센트? 35%. 그 다음에 서울, 제주, 경기도, 기타. 서울, 제주, 경기도, 기타. 여기까지 해서 이 원그래프로 나타내는 것까지 해보았습니다. 이 내용들을 여러분이 진짜 실제로 하면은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칸만 잘 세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원그래프로 나타내어 볼까요? 여기에서 마무리를 지을게요. 수고했습니다.